네, 안녕하세요. 월드디즈니입니다. 오늘은요, 토핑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있어요. 제가 토핑을 만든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토핑함도 별로 없어서 많이 안 만들어 봤어요. 많이 안 만들었어요. 그 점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주, 네. 비록 안 예쁘게 만들었지만 그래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빈 곳도 있겠지만 그 빈 곳 신청 들어오면 예쁜 토핑을 만들어서 소개 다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이거 계란 후라이 토핑인데요. 계란 후라이를 자주 쓰는 편이라 자주 쓰는 함은 이런 통에다 개인적으로 쓰거든요. 한 종류만 있게. 그리고 천점으로 만들었고요. 노른자는 레진이 물풀로 만들었어요. 네, 이거 천점으로 만들었고요. 이거는 여기는 계란이래. 이거는 그 칼믹으로 만든 야채 토핑, 여러가지 야채 토핑이고요. 이거 칼라믹스로 만든 거고, 이거는 스틱인데요. 하트 스틱이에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칼믹, 이것도 칼믹인데요. 이거는 딸기 스몰. 딸기 스몰이에요. 죄송해요. 바나나 딸기 토핑이에요. 바나나 딸기. 이게 합쳐져서 그런 거고요. 이거 칼믹으로 만들었고, 이거는 롤케이크. 화질이 꽝이죠, 진짜. 천점 만들면 좀 갈라지더라고요. 이거 천점으로 만들고, 롤케이크. 이거 오렌지 토핑인데 덜 말린 상태에서 잘랐어요. 그래서 속 내용이 진짜 똥컬이에요, 똥컬. 진짜. 이것도 천점으로 만들었고요. 이거는 단호박. 여기 있는 건 다 단호박인데 다 써가요. 단호박, 이거 칼점으로 만들었어요. 네, 만들었고요. 이거는 야채 토핑인데요. 핀셋이 어디 갔지? 어머, 죄송해요. 이거 연두색. 근데 이거 하얀색으로 보이시죠? 네, 화질이 좀 그래서 이거 연근 토핑이고요. 천점. 이 야채 토핑, 한 토핑이랑 계란지단 토핑 다 천점으로 만들었어요. 천점. 계란 토핑.
햄토핑 만들었습니다. 잠시만요. 아, 그게 있어요. 네, 이걸 만들었거든요. 이거 엄청 길죠? 근데 이거를 잘라서 어딨지? 어디? 아, 여기 있다. 붙어있어. 저 좀 욕을 할지 몰라요. 아닙니다. 잘라줄게요. 이거 피자빵 그런 걸 할 때 많이 써요. 여기는 스틱 그런 거 넣을 거예요. 네, 이거 햄토핑인데요. 천점으로 만들었고요. 이쪽은 네모난 모양, 이쪽은 동그란 모양. 잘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갈라져. 천점이 많이 갈라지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있고 네모 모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틀리죠, 확실히. 뭐 계란지단 이런 거 만들 거고, 고구마 그런 거. 네. 이거는 새로 산 얼마 안 된 토핑인데요. 토핑하면 다 가라앉혔어요. 이거는 아까 만든 젤리예요. 우드락 본드로 만들고, 아, 내가 이거 안 쓰고 안 했다. 죄송합니다. 이거 샐러드 파우더. 오, 제 아이디어예요. 아, 제 아이디어는 아니고, 샐러드 파우더. 수제 샐러드 파우더고요. 이건 스폰지 있잖아요. 그걸 잘 이렇게 잘라서 한 거예요. 네. 이렇게요. 이거 마찬가지로 우드락 본드로 만들었다는. 물풀은 안 되더라고요. 레진은 모르고. 여기 달라붙었어. 근데 이거는 수제 우유마루예요. 이거는 초록색, 이건 투명색 접시할 때 많이 쓰고요. 이건 핑크색 많이 좋아하시는 핑크색이고요. 이거는 황토색 조그맣죠. 그래도 쓸 데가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황토색인데 큰 거예요. 네. 여기는 그 야채 있잖아요. 이거 잘게 잘라서 넣을 거고요. 여기는 나뭇잎 토핑 아니면 떡 토핑, 카레 떡볶이 토핑이나 나뭇잎 토핑이나 아니면 삶은 달걀 통으로 있죠. 그거 만들 거나. 네. 여기는 카레 떡볶이, 떡볶이, 떡, 나뭇잎 토핑, 삶은 달걀. 오, 맞네요. 여기는 그거 하고 죄송합니다. 여기는 젤리 그걸로 하면 되니까 이거 1,000원 주고 샀어요. 네. 이거는 팥토핑인데요. 제 아이디어예요, 진짜 이거. 제 출처 밝혀주셨으면 하고요. 이거는요, 빨대에다가 물감을 칠한 거예요. 꽤 예쁘게 되더라고요. 잘라보도록 할게요. 칼로는 잘 안 잘라지거든요. 빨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얇게? 얇게 써놓으면 더 예쁘게 돼요. 네, 그리고 팥토핑 스틱. 오, 이거 스틱 저기다 놓으면 되는데? 아, 이거 스틱이니까 여기는 빈 곳이니까 좀 김밥으로 할게요. 아니면 딴 거. 오, 괜찮은데? 이 스틱함이니까 여기는 스틱이니까 여기다 놓도록 할게요. 여기도 시청 들어오면 빈 곳 하도록 할게요. 빈 곳. 두 군데가 남았어요. 빈 곳. 빈 곳으로 하기로 했고요. 얼음 토핑.
우드락 본드로 만든 거. 우드락 본드. 목공풀로 얇게 해가지고 말린 다음에 돌을 말린 거고요. 예쁘죠? 지금 이것도 얼음 토핑. 딱딱해요. 이건 액체 괴물. 뭔가 좀 예쁘네. 액체 괴물이랑 물풀로 만든 거고요. 이거는 잘라 쓴 얼음 토핑. 저 얼음 토핑이 많아요. 여기도 빈 곳이에요. 빈 곳이 되게 많죠. 그리고 그런 몸함. <clears throat> 이거는 뭐 큰 거 만들 때인데, 생각보다 이거는 잘 안 써요. 미니어처라서 이렇게 큰 거는 안 만들고요. 수제 포핑쿠키 만들 때요. 물 뜨는 걸로 사용하고 있고요. 섞을 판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토핑함. 그거 있잖아요. 그거 자른 거예요. 이거 많이 쓰고 있어요. 한 12개 정도 있었는데 2개밖에 안 남았어. 그 다음에 이런 거. 이런 거는 그 베이킹소다가? 아닌데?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 만든 거예요. 이거 베이킹소다 진짜 만든 거예요. 베이킹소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리고 이거 지우개 잘라서 한 거거든요. 이것도 많이 쓰고 있고요. 나머지는 다 천점 이런 것들. 채색 다 했거든요. 스폰지로. 채색을 다 해서 이것도 천점 작은 거. 그릇 더 만들어야 돼요, 지금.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그 천점도 없어요, 천점. 네. 지금까지 월드디즈니의 토핑 소개였고요. 신청 들어오면 예쁜 토핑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내가 있는데요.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속였나? 아닌데. 젤리 만들었는데요. 지금 겉에 살짝 말랐어요. 이 안에다 토핑을 넣었거든요. 뭐냐면 팥 토핑, 얼음 토핑, 또 뭐 있지? 뭐 넣었지? 또 있는데. 네, 아무튼 이거 안에 토핑 넣었습니다. 이거 마르면 소개해가지고 예쁜지 안 예쁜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말랐는지 한번 아직 안 말랐어요. 딱딱해야 돼요. 이거 얼음, 이거를요, 냉장고에 넣으면 잘 된대요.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드디즈니 토핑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